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프로 서비스 실시간 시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고요. 미국 주식시장에서 발생되고 있는 실시간적인 내용들을 제가 중요한 걸 체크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 그 외에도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멤버십 가입해주신 저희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가입을 해주셨어요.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성실하게 여러분들 옆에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프로 서비스에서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데이터들 있죠. 이 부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저는 지금 위불 대량 주문 상태를 볼 때 대장 위주로 좀 보고 있는데요. 특히나 엔비디아가 좀 되게 특징적인 모습이에요. 이번 주 10월 20일부터 23일 동안의 모습을 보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홀짝홀짝의 이러한 포지션을 가지고 시장을 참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불 큰 손들은 엔비디아를 가지고 어떠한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한 채 이러한 기대감으로 기대감으로 가는 시장에 대해서 조금은 보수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함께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장대 음봉의 밑선 183달러 이 저항과 이동평균선 61선 179달러 지지를 받는 것이 현재로서는 엔비디아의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떨어지려고 하면은 61선 근처에서 매수하는 것 같고, 올라가서 맞고 떨어지려고 하면은 장대 음봉의 밑선에서 좀 매도하는 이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네, 테슬라가 실적 발표 이후로 기관들의 이 목표 주가 설정이 나왔어요. 이 지금 보고 계시는 내용은 테슬라 어닝 이후에 기관들의 목표 주가 설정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지금 400달러 후반대, 500달러, 최대 외도부신 600달러까지 테슬라 목표 주가를 내놓은 상황으로 봤을 때 EPS만 살짝 내려왔지 내용적으로는 괜찮았다. 특히나 어제 또 테슬라의 반등세로서 어느 정도는 인정받고 올리는 분위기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 선별해서 저희 프로 서비스 가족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좌 상황 보시죠. 장기 중기 어떤 변동사항이 없고요. 장기 계좌 좀 있으면 1200% 또 달성을 할 것 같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50% 정도 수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중 상태 보시면 주식이 59%, 현금이 41%로 주식이 약 2억, 현금이 약 1억 4천 정도 유지하면서 총 자산 정말 감사하게도 3억 5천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테슬라, 애플 공매도 추이 보시면 테슬라가 지금 4일 연속 50%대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애플은 반대로 공매도가 하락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살짝 눌린 부분들인데 공매도가 낮아지고 있다는 건, 그렇게 급격하게 낮다라는 거는 상승의 힘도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네, 차트 빠르게 한번 보시죠. 네, 다우 같은 경우 지금 다행히 이 장대 음봉의 윗선을 소화를 해주고 네, 465달러를 밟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 작업을 해주게 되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어제 본장에서 트럼프가 중국과 다시 만날 의향이 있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시장은 계속 이러한 트럼프의 워딩과 연준 위원들의 말 한마디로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장대음은 길게 나왔었던 이유도 트럼프가 중국의 희토류의 이 관세에 대한 제재라든지 공격적인 워딩을 통해서 예민하게 움직여줬었는데요. 그러나 지금 다행히 이 장대 음봉의 이 영역을 소화를 해주고 올라온 부분들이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들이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봐야 되는 포인트는 다우가 이 장대 음봉의 윗선들, 465달러 이 영역들을 소화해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지를 받아줄 것인지, 그렇지 않고 5일선 아래로 다시 이 영역 아래로 내려올 것인지에 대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QQQ도 동일한 흐름이에요. 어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 장대 음봉의 윗선을 돌파하려면은 어느 정도 이 캔들로서 611달러 윗선을 돌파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지만 어떤 내용을 통해서 빠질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이 윗선을 올려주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캔들처럼 그래도 좀 진행이 된 것 같고요. 동일해요. QQQ도 오늘 CPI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CPI가 잘 나오면은 좀 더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물가 너무 치솟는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낮아졌다라고 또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윗선 611달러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장대 음봉의 영역으로 내려오는지 아닌가라고 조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건 CPI에 따라서 이 장대 음봉의 이 윗선을 사수를 해줄 것인지 아니면 맞고 떨어져서 다시 영역으로 내려올 것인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그 아래에 5일선과 21선 좀 받쳐주고 있습니다. 21선 603달러 더 밀린다라고 하면은 다시 장대 음봉의 중간선 600달러를 지지받는지 체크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반도체 보시죠. 반도체도 지금 이 장대 음봉의 윗선을 강력하게 긴 양봉으로 올렸다라는 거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이유가 인텔이 생각보다 실적이 정말 잘 나오게 되었어요. 인텔 이런 출발점을 잘 끊어주게 되니 반도체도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미국과 중국에 대한 완화적인 모습을 통해서 이렇게 상승의 흐름이 보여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CPI 정말 영향이 클 것 같아요. 전체적인 지수나 개별 종목 공통적인 모습을 보면은 이 장대 음봉 기준으로서 윗선과 중간선, 밑선 이 3선의 현재 대부분 윗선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이 윗선을 돌파해주고 어떤 그림이 나오는 것, 올라갔다가 지지받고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이쁜 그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CPI가 정말 안 좋게 나온다, 금리 인하에 대한 실망감이 나와서 차익 매물, 실망 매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 281달러 그리고 여기 21선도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지지받아주는 것이 현재로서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아니면 좀 더 나아가서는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 287달러를 그래도 눌림을 받는 것이 조금은 중요한 모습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전체적으로 장대 음봉의 윗선을 돌파해주는 이 그림들이 그래도 이쁘게 잘 나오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FNGS도 그래도 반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FNGS가 지금 정말 중요한 자리는 69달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이유가 10월 23일 날 나왔었던, 아니죠, 10월 16일 날 나왔었던 최근에 가장 큰 거래량의 이 음봉의 윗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 그러나 오늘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이 상단에서 계속 맞고 떨어졌었던 녀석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여기 70.6달러, 네, 70.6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이 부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그렇다라는 건 69달러 이 장대 음봉의 중간선과 여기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이 음봉의 윗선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선 FNGS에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주인공이 바로 개별 종목 중에서 넷플릭스가 지금 200일선에서 간당간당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10월 22일 날 캐시우더니가 약 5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왔었는데 네, 모르겠어요. 이 200일선에 지지받고 올려줄 것인지 이 거래량을 지켜주면서 이 음봉이 이탈되지 않을 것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받쳐준 물량이 생각보다 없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없어서 추가적인 하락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곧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될 수 있어서 네, 200일선 근처 1113달러 지켜주는 것이 꼭 중요한 부분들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넷플릭스가 이렇게 힘이 없다라고 하면은 FNGS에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골드가 좀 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골드를 바라볼 때 현재 시장에 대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어떻게 인식되어지고 돈이 어디로 가는지 파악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이 돈들이 개인적으로는 달러 쪽으로 가는 느낌과 비트코인 쪽으로 가는 느낌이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추세 하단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그리고 이 음봉의 중간선에서 21선 지지받아주고 올려주려는 이 모습은 보일 수 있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갭이 뛰어 나오고 이렇게 거래량 동반되면서 하락한 그림으로 봤을 때 과연 이 돈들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필요할 것 같다. 우선은 좀 달러가 강세적인 부분들이 현재 금리 인하를 앞두고 금에 있는 유동성들이 달러로 가는 부분이 좀 이어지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 나아가서는 네, 이런 실적 발표 진행되는 종목들에 어느 정도 돈이 좀 분산되는 느낌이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수 그리고 요즘에 핫했던 골드 이렇게 보셨는데요. 지금 FOMO를 겪는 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FOMO를 느끼실 것 같은데요. 전 개인적으로 지금 FOMO다, 나 지금 못 사면 벼락 손실, 그러니까 벼락 거지 될 것 같다라고 해서 현재 수준에서 크게 배팅하기에는 매우 부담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이유가 지금 월봉 기준으로 QQQ를 보신다면 지금 5개월 연속 연속성으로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좋습니다. 네, 좋은데 여기서 잘못 매수를 하셔서 조금의 수익은 볼 수는 있겠지만은 거꾸로 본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이탈되고 어느 정도의 좀 조정을 맞이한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무시무시한 물릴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FOMO를 조금은 가라앉히기 위해서 제 모든 현금은 그러니까 최소한의 쓸 수 있는 현금은 원화로 갖고 있고 그 나머지의 모든 현금은 달러로 1390원, 70원대 전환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FOMO는 많이 느끼지 않는다. 현재 지금 달러 같은 경우는 1436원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주식이 오르고 달러도 운이 좋게도 오르는 상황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많은 FOMO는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이 상황이 2024년도 조 바이든 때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그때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지금 안 사면 오를 것 같은데 지금 사야 된다라고 해서 사신 분들도 계셨던 것 같은데요. 어느 순간에 이런 조정은 뜻밖지 않는 내용을 통해서 이렇게 큰 눌림, 하락이 발생이 되어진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가기 위해서라면 그만큼의 그 아픔과 고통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빠지면 어떻게 빠질지 모르겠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전고점부터 10% 이상 빠진다, 15% 정도 빠진다라고 하면 정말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1차적으로 빠진다고 하면은 한 5% 이상 빠졌을 경우에 뭔가 심상치 않다 정도는 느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 오르는 순간에서 큰 베팅으로 FOMO로 매수하시기보다 조금 마음을 다스리면서 다음 눌림 조정 오면 그때 확실히 비중이 실어서 담아가겠다라는 이 불굴의 의지로 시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4년 이전에도 21년도에도 똑같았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21년도도 주구장창 올랐습니다. 눈 뜨면 몇백만 원 올라가 있고, 그래서 더 가겠구나 해서 그때 베팅해서 고점에서 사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요. 이 하락과 조정은 어느 순간 찾아오기 때문에 이 부분 멘탈 관리 하시면서 여유롭게 시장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좀 인위적으로 트럼프 정부에서 증시를 올리는 느낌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61선 170달러에서 잦은 지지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돌파를 하려는 자리는 183달러 정도 돌파하려고 하지만 계속 맞고 떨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183달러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동반됐었던 장대 음봉의 밑선에 조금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는 부담 부분이고, 그리고 61선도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부분들로 봤을 때 조금은 실적 발표 전에는 횡보의 구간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위불 큰손 거래자분들도 보시면 이번 주에는 4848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적 발표 전에는 이렇게 방향을 잡지 못한 상태에서 기가 왔을 때 61선에서 어느 정도 좀 매수하는 느낌이고, 올라갔을 때는 장대 음봉 밑선 183달러 정도에서 매도를 하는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 전에는 이렇게 계속 이런 행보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는 엔비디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179달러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상단 추세에서 저항받았었던 부분이 저항의 역할이 곧 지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밀린다라고 하면은 여기 한 173달러는 좀 밀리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어요. 대장이 잘 버텨줘야 나머지가 잘 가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메타 보시죠. 메타가 다행스럽게도 이 장대 음봉의 윗선을 지켜주고 5일선과 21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보조지표 또한 보시면 50포인트를 돌파해주고 현재 스물스물 올라오는 부분들이 매우 이쁘고, 양의 이 막대기도 MACD도 장기 지표도 올라오는 모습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현재는 매도의 힘보다 매수의 힘이 강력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애플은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살짝 눌림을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 음봉의 출현으로서 좀 힘이 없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좀 눌림이 발생이 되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좀 지켜줘야 되는 자리는 259달러 지켜주는 것이 애플에겐 좀 중요한 부분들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켜주고 262달러를 돌파해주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추가 랠리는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깔끔히 한번 보시면은 이동평균선 관점으로 보시면 121선과 201선이 현재 골든 크로스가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봉상 정배열로 안정적인 흐름 이어지는 부분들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걱정인 게 월봉인 것 같습니다. 애플의 특징이 상단에서 저항받았었던 추세를 돌파해주고 5일선 위로 올라오고 한번 상승의 흐름을 탔을 때 한 4개월 정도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 이런 상승의 흐름을 타고 다시 짧은 눌림이 발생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순간들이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짧은 눌림이 발생했다라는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 현재 2025년도 10월달 평균 3개월적인 3개월 캔들이 만들어지고 전고점 부근에서 현재 조금은 눌림을 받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애플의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역사 신고가 부근이기도 하고 그 전에 이 상단을 돌파해주고 5일선 올라왔고 양봉을 3개월 연속 그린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3개월 정도에 상승했었던 그 기울기를 가지고 좀 밑대어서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의 조정은 눌림은 애플에게 좀 발생이 됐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그 각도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추가적인 랠리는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신규 진입하기에는 좀 부담이 된다. 물론 진입할 수 있겠지만 대응할 수 있으신 분들께서는 괜찮을 것 같지만 안 사시다가 이제 들어가야지 하기에는 매우 부담이 되는 상황이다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진짜 사셔야 되는 매수를 하셨어야 되는 자리는 여기 추세 하단이죠. 네, 제가 계속 9월달, 8월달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월봉상 추세 하단이 정말 이쁘다. 한번 담아올만 하다해서 중기 물량을 담았는데 50% 정도 수익 중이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지금은 신규 매수에 좀 부담이 된다라고 체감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보시죠. 테슬라가 정말 잘 해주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어제 느낌은 개인들을 좀 털어냈다라는 느낌이 좀 보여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잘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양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그 전에 영역들을 소화해주고 위로 올라왔다는 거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행스럽게도 이 음봉의 밑선 413달러 그리고 아니면 여기 중간선 부근인 423달러를 지켜주고 거래량이 1억 2천 주 이상 들어오게 되면서 양봉을 그려냈다라는 것에서 매우 안심이다. 안도의 한숨이 내려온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바라보는 포인트는 거래량이 지금 1억 2천 주 정도 나왔고 이 양봉을 그렸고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테슬라가 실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EPS가 기대치가 너무 높았고 실제보다 너무 낮게 나온 부분들로 봤을 때 실망적인 부분들이 있었다. 그러나 어닝콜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내용들을 하나둘씩 봤을 때 앞으로 구체적인 내용, 로보택시, 옵티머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선 26년도에 로보택시에 대한 이 팬들을 없애고 페달을 없애고 운전 보조자도 없앨 수 있는 이 부분들을 내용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이 부분에 좀 인정을 받고 테슬라 주가가 오른 부분들이 있었고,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미중 무역에 대한 완화와 또한 금리 인하에 대한 발걸음이 하나둘씩 가까워지면서 장에 맞춰서 테슬라가 반등이 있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테슬라 주봉상 보시면은 주봉이 지금 위에 생각보다 매물대가 많이 없는 부분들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매물을 소화해주고 종가 기준으로 올라왔을 때 위에 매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주봉상 캔들 종가 기준으로 거의 고점으로 올라온 부분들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주봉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거래량이 1억 2천 주 정도 들어왔다, 일봉상. 그리고 주봉이 이런 모습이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추가 랠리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제 거래량 체크해봤을 때 엄청 안 나왔습니다. 10분 거래량이 500만 주, 그래서 5천만 주도 안 나오겠다라고 했는데 막판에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중간과 막판에 들어오게 되면서 어느 정도의 관심 있는 큰 손들의 매수세가 발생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주봉이 여기 매물을 소화해주고 종가가 조금 더 위로 올라와주는 것이 애플에게, 아니죠, 테슬라에게 이런 식으로 올라와주는 것이 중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이 답답하시고 언제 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정말 저는 간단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야 되는 상황과 분위기에 왔을 땐 절대 과감하게 그때는 매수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상황 외에는 절대 잘 매매를 안 하고 그냥 여유롭게 시장과 함께 가면서 수익률을 즐기는 편이 오히려 나중에 마음 편하게 시장을 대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가? 내가 갖고 있는 현금이 얼마인지 항상 하루하루 계산을 해주시고 현금 비중, 주식 비중 달라지는 거 제가 엑셀 파일 프로 서비스 가족분들에게 전달 드렸는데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내가 떨어졌을 경우에 이 현금 비중을 가지고 얼마나 매수를 할 것인지, 어떤 종목으로 당황하지 않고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이 준비를 하는 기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진짜 시장이 얼마든지 추세가 이탈되거나 악재가 나오면은 지금만큼의 상승 각도만큼 어느 정도 공포감을 줄지 모르겠어요. 어떤 포인트를 줄지 모르겠지만 그 상황을 지금 마음의 준비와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딩하는 게 정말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점점 말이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상승장이 계속 이어진다고 해서 하락장 안 올 거야 라는 보다 이 상승장이 26년도에는 부작용이 발생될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FOMO가 있어서 지금 매수하지 않고요. 공포에 FOMO를 느끼면서 공포 매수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장 빠르게 보시죠. 현재 VIX가 17.29, 공포 탐욕 공포 28점. 네, 공포 이 계기가 고장났냐라는 질문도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간단히 보실게요. 네, 테슬라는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테슬라 기관들의 목표 주가가 지금 평균 480달러부터 500달러 정도 맞춰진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구글이 구글 클라우드와 애틀란틱 클라우드 파트너십 발표하게 되면서 나쁘지 않은 흐름, 네, 전고점 얼마 안 남았고요. 미중회담이 지금 보시면은 트럼프 다음 주 목요일에 시진핑 주석과 회담을 가질 것이다라는 이 소식을 통해서 증시는 한 번 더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CPI와 지금 JP 모건이 예상 시나리오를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이번에 다음 주에 양적 긴축을 종료할 것이다라는 연준의 이 시나리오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대감이 정말 많아요. 첫 번째 기대감은 미중 회담에 대한 기대감, 괜찮을 거야. 그리고 두 번째 기대감은 금리 인하 이제 얼마 안 남았다, 한 번 더 금리 인하 할 것이다. 마지막 기대감, 양적 긴축과 AI 실적이 진짜 입증될 것이다라는 네 가지 기대감이 현재 큰 흐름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들이 충족되면 다행이겠지만 실망감 실망감으로 연속된다라고 하면은 그 마음을 좀 준비를 해둘 필요 있겠다. 그 전까지는 이 상승의 흐름 즐기시는 게 좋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CPI가 발표가 돼요. 셧다운 기간 속에서 CPI 경제 지표는 어떻게 보면은 목말렸었던 투자자들의 이 한방울 같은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대치만큼 잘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보합 수준으로. 그러나 실망감으로 전환되면은 얼마든지 무서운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 좀 체크해 주시고요. 시나리오들. JP모건이 지금 CPI가 얼마나 나오는지에 대해서 S&P 500 시나리오를 제시하게 됐고요. 그 기준은 핵심, 네, 코어 CPI에 대한 MOM 기준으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높은 확률을 발생했었던 거는 0.3%, 0.35% 사이에 이러한 수치가 나온다라고 하면 S&P 500의 이 확률을 봤을 때 35% 정도로 한 0.5% 반등이 이어질 것 같다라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닉 티미라우스 기자님께서 이렇게 기관들 내용 데이터 취합해서 올려주셨는데요. 지금 네, MOM 기준 헤드라인 CPI 데이터 보시면 이전값이 0.38, 근데 지금 평균값 0.39입니다. 그리고 YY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전값 2.9% 그리고 평균값 3.1%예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물가가 좀 오른다라는 사실인데 보합 수준으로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예측값대로 나오는 거 플러스로 여기서 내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너무 튄다, 3.2%, 3.3% 나온다라고 하면은 증시에는 야, 물가 너무 높다, 금리 인하 아직 이르다라는 판단이 나오는 결과가 나오면 시장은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전에 보셨던 거 코어 CPI가 어떻게 나오느냐, 0.3에서 0.35 정도 나오면 S&P 500 0.5% 상승할 거다라고 보셨는데 0.3에서 0.35, 네, 현재 코어 CPI가 좀 둔화되는 느낌으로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전값 비슷하게 보합 수준으로 나오는 것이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CPI 높게 나오면 증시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공매도 보시죠. 지금 보시면은 테슬라가 4일, 5일 연속 50%대 높은 수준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러나 어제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 좀 숏 스퀴즈가 좀 발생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주요 종목 내부자 매도 현황 보시면은 메타가 매도세가 있었고 우리 엔비디아 27만 주 계속 분할 매도, 우리 황 사장님 그리고 임원들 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순매수 결제 사학기미 분들 1등 쏙슬, 2등 콩고기, 3등 아이온큐, 사학기미 매도 결제 1등 QQQ, 2등 스파이, 3등 TSLA, 키움전사 순매수 결제 1등 아이온큐, 2등 리게티, 3등 아이렌, 매도 결제 TSLA, 리게티, 인버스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 흐름 동일하죠. 지금 셧다운 기간이 지금 40일로 다시 근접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지금 중국 관세 부과 리스크 존재가 있어요. 지금 저희 경주에서 만나기 전에 계속 말로 중국과 신경전을 벌일 가능성 높다. 그 결정은 30일 이후에 판이 날 가능성 높다 생각이 들고요. 네, 실적 시즌 계속 지금 10월달 진행되고 있습니다. AI 실적이 증명되는지 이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시일정 보이시죠? 지금 금요일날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됩니다. 9시 반에 진행될 예정이니 오늘 라이브도 함께 데이터 이후에 본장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변동성 심합니다. 이 변동성 안에서 정보의 호수예요. 누구는 이렇다, 누구는 이렇다. 이 미국의 트럼프의 말과 연준의 위원들의 말들이 정말 많고 빅테크들의 정보가 쏟아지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일일이 보기 힘드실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저희 가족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이런 혜택 꼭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진짜 고민하시고 답답하시고 아, 나 사고 싶은데 언제 사는 거야, 더 오를 것 같은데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정말 단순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종목 사야 되냐라고 질문을 주시면 불주, TQQQ, 즉 FNGU, 불주, TQQQ, 뭐 반도체, 네, 대형주, 기술주, 팡 위주로 종목을 선정하셔서 주가가 크게 빠졌을 때 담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결과적으로 불주가 제가 대세 하락장 22년도에 담았던 이 물량이 2년 이상 갖고 있는데 1200% 정도 수익을 봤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아, 빠지면 팡이랑 빅테크 이런 거 사야겠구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내용들은 참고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큰 수익 보겠다라는 게 아니라 더 여유롭게 시장 보시면 얼마든지 기회는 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포트폴리오 비중이 테슬라가 50%고 불주와 TQQQ 합하면 46%, 50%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중이 대형주 기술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아, 떨어지면 이 종목을 이렇게 사는 게 좋겠구나 라고 보시면 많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모로 매수하기보다 아주 여유롭게 제가 가진 현금, 지금 보고 계시는 현금 비중 보고 계시는 것처럼 여유롭게 시장과 함께 보시면서 기회가 왔을 때 그때는 무섭게 공포스럽게 제 머릿속에 있는 시나리오대로만 대응할 계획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